아, 아, 미안해, 미안해, 아, 미안해, 아, 미안해. 그만 쫓아.
내가 때린 것 같은데.
그만 쫓아.
문이 없어. <laughs>
곰은 사람을 찢어.
내가 이거 인터셉트 할게, 여기서. 오빠. 나 잘하지, 이거 봐. 내가 막아주는 중이야. 곰 길막하기.
언제까지 따라오는 거야?
안 보여야 될걸, 좀?
문 만들어서 들어가. <laughs>
엄마,
그래.
내가 문 만들게 빠르게.
울타리 안에 들어가, 네가 아예 아니면. 울타리 못 넘잖아. 여기 안에 들어가.
엄마, 자신 있나? 마.
안 돼, 양아. 왜 나왔어? 안 돼, 돼지야. 사고 쳤다, 너.
사고 쳤다.
애들이 처리해주겠지?
거 다, 애들 거 다 얻었어.
얘가 갈 생각을 안 하는데?
좀 시간 좀 지나야 돼.
아, 잘못 때렸다고. 그만 쫓아오라고. 오호호. 나 여기서 나갈 수가 없는데?
하고.
그냥 한번 죽는 게 빠르겠다.
아니야, 쟤 금방
어, 얼음 줬어.
얼음 소중해.
가져가. 일로 와. 너도 일로
아야. 아, 두 대 때렸으면 됐잖아.
와. 새로 태어나는 것이 어떤지.
그니까. 먼저 간, 먼저 간다.
그게 빠르지. 아니, 네가 안 보여야 되나 봐. 저 안에 들어가 있어. 문 닫았네, 지금.
먼저 간다.
아, 잘 가고. 근데 나는 죽었다 다시 태어나도 나 쫓아오던데. <laughs> 이거 봐. 그냥 저기 안에 들어가서 회개해.
집에 가, 집에, 집에 가, 집에.
아유, 그만해, 그만, 그만들 싸워.
아, 이제 됐나?
집에 들어가.
어, 이제 됐다. 자기한테 죽어야 성질이 풀리나 봐.
그런 것 같아.
어, 이제 밤에 자도 되잖아. 침대 있으면. 자자. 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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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자. 빨리, 빨리, 빨리 튀어.
나 회의 다시 한대, 잠깐만. 아이씨, 다시 들어가야 돼. 됐어, 됐어.
누워, 누워. 눕고 가.
어? 누우라고? 실수 없대. 근처에 뭔 어쩌고가 있대.
아이,
맞아.
지금 못 넘는다. 멈춰 있어.
칼도 없는데 안에다 놓고 왔는데, 밖에다 놓고 왔는데.
다 죽었나? 다 죽었다.
컴. 드렁. 강 얼지. 뭐야, 오자마자 죽인다고 이렇게?
뼈다구.
얼지야, 너 내가 뼈다귀 줬잖아.
하나 먹고.
가자, 애들.
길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?
어?
세로로 길게.
우리 그거처럼.
받아쓰기 괜찮네요.
뭐라고?
자, 세로로 길게 하는 거 있잖아.
뭘 세로로 길게. 아, 이렇게 가로로 하는.
상자, 상자.
이렇게 하면 되잖아.
이렇게 설치해야지.
방향으로.
어.
뭐야, 나랑 목욕하고 싶어?
아니.
이상한 사람이네.
또 뭐야? 아니야.
여기 내 목욕탕 아니야?
어떻게 할까, 상자 활용을. 봐봐. 광물 상자, 나무 상자, 또 뭐로 나눠야 되지? 식량?
응.
그리고 또 뭐 필요해? 사냥?
어, 얼음. 얼음 꽤 많이 주네. 아우, 저리 가세요. 저리 가시, 아야.
와, 나름 정리를 잘 해놨네. 확실히, 혹시 내 거,
응? 곡괭이?
어,
곡괭이.
음, 쉔내는 일하러 가겠습니다. 그럼 좀만 쉬었다 할게. 집 안에 있어야지. 어, 뭐야, 왜 이렇게 해놨어? 이 터 뭐야?
어, 거기 농사질러.
뭘. 음, 나 그냥 자고 있을게. 하품하면서 잔다 하니까 되게 웃기네.
진짜로?
누가 제작대 뜯었어?
내가.
책임.